네, 안녕하세요. 유니슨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게 되시면 주가가 하락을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해가지고 우리가 뭐예요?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급등한 이후에 하락을 맛봤기 때문에 무작정적인 그런 매도를 하실 수 있겠지만은 우린 여기서 매도를 하란 게 절대 아닙니다. 뭐냐면은 여기서 새롭게 매도를 하지 말고 이 부분 이렇게 다시 한번 아래 내려갔다가 오늘 조금씩 다시 상승 추세를 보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 바로 우리는 뭐예요? 저점을 찾아야 되고 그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수익을 우리는 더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주가가 내려왔던 부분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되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유니슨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딱 구독과 그냥 좋아요만 있으면 됩니다. 자, 유니슨 오일날 보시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주가가 크게 떨어진 이유가 있었잖아요. 바로 그 이유가 지금 뉴스를 제가 갖고 와 드릴게요. 자, 뉴스가 바로 이건데 보시게 되면 오 년째 이어진 메자닌 돌려막기, 차환 발행 유동성 한계 직면이라고 합니다. 바로 뭐예요? 지금 구조 불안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됐기 때문입니다. 최근 기사에서 확인한 것처럼 유니슨이 무려 오 년째 지금 메자닌, 즉 전환사채 같은 채권을 돌려막기 방식으로 발행하면서 자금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었던 거예요. 자, 문제는 이런 방식이 결국 지금 뭐예요? 한계에 다다랐다라는 겁니다. 한계에. 자, 차액 발행을 반복하면서 단기 자금을 이어가는 데는 이제 성공을 했지만 운전 자금 고갈 우려가 무엇보다 더 크게 보이고 있고, 대주주 역시 추가 출자 여력이 부족해 회사 전체의 그런 유동성 리스크가 지금 시장에 드러나게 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결국 이 메자닌이 주식으로 전환되면서 지분 당연히 희석이 발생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부담감을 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로 인해서 지금 오일날 주식이 크게 떨어지면서 지금 많이 매도를 하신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제가 말했죠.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절대 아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몇 가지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아직 풀리지 않은 시비가 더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비도 불안감이 있을 거란 거 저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게 십육 회차, 자, 지금 이천백만 주이고 지금 칠백팔십일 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 가격이 더 낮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지금 이거, 이것도 뭐예요? 이거 세력들, 세력들이 이거 갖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든 처리하기 위해서 가격을 더 올릴 거란 말이에요. 지금 구백구십일 원인데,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난단 말이에요. 거의 이백 얼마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세력들 무조건적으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지금 저점 매수를 새롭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격이 이렇게 내려갔음에도 지금 주가가 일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건 뭐예요? 새롭게 다시 저점으로 들어갔으니까 지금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세력들의 눈에 맞춰서 우리도 똑같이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새롭게 우리는 매수를 해서 평단가 어떻게 해요? 평단가 낮춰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세력들처럼 똑같이 움직이면서 수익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점에서는 누구보다 세력들보다 한 발 더 앞서가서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세력들 어떻게든 물량 올린 다음에 비싸게 올라간 그 주식에서 이제 개인들 다 물량 떠넘기고 나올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 전에 뭐 미리 나가야 된다라는 걸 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런 거 세력들이 갖고 있는 시비에 대해서도 큰 문제가 있어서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이제 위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악재 있었죠. 그리고 시비로 인해서 계속해서 주가는 어떻게 돼요? 지금 계속해서 좀 내려갈 수 있는 부분도 보였었고, 이제 N자형 패턴 그런 것처럼 이제 세력들한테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부분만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여기서 위기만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바로 유니슨 재무구조 불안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뭐예요? 지금 실적 기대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가 최근에 이제 국산 터빈 낙찰로 인해서 지금 해상풍력 입찰에서 국산 터빈이 지금 채택이 됐잖아요. 바로 유니슨이. 지금 그 공급사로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 단순한 기술 보유 차원을 넘어 실제 매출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기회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유동성 압박을 완화하는 확실한 그런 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년에 이제 실증 예정인 지금 십 메가와트, 자, 이 해상 터빈 기술 확보예요. 자, 세계 해상풍력 시장이 대형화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유니슨이 십 메가와트급 기술을 확보한다는 건 국내를 넘어서 해외 대형 프로젝트에 진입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 두 가지 지금 호재, 호재죠. 어떻게 보면 호재고, 아직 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기사가 나왔지만 두 번째 내년에 이제 바라보고 있는 십 메가와트급도 이제 확실한 그런 기사가 뜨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당연히 주가는 상승을 할 거고요. 실적 기대감으로 인해서 자, 이런 아까 말씀드린 재무, 재무 구조에 대한 불안도 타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뭐예요? 자, 유니슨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이제 주가를 이제 뭐예요? 매도를 해야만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계속 갖고 있다가 주가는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저점으로 새롭게 이제 가격을 잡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뭐예요? 남들 여기서 가만히 있을 때보다 분명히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 이 가격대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이십 퍼센트 혹은 삼십 퍼센트의 이상의 수익률을 갖고 나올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예요? 지금 확실하게 지금 여기도 확실한 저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실시간으로 우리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저점이 어딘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고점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확실히 알아야지 이제 확실히 수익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잖아요. 또한 자영업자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자, 그런 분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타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는데 이것도 늦고 또한 이 영상도 늦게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일하고 계신 분들이. 왜냐면 출퇴근하다가 영상을 보고 뭐 화장실이나 담배 필 때 그럴 때만 보지, 그러지 않을 때는 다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실시간 타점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확실히 대응이 늦어서 뭐예요? 수익을 얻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어떻게 하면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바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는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제가 문자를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알려드리잖아요. 그럼 그때 들어가셔서 확실하게 매수랑 매도를 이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돼야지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요청하시고 싶으신 분들만 저한테 요청을 하세요. 유니슨한테 지금 확실한 수익을 얻어 가실 분만요. 자, 제가 위에다가 전화번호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전화번호가 보이실 텐데, 자, 공일공 사일구오 자, 팔이칠육. 자, 이 번호로 자, 단 두 글자 유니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확실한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정보, 정보들 그리고 흐름들, 유니슨한테 나오는 그것들 제가 다 남김없이 여러분들한테 잡으면서 다 갈 거니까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거 말고 다른 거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거 혹시 피드백 가능하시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피드백 다 가능하시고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 일 대일로 피드백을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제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보는 게 늦기 때문에 여러분들 확실하게 받으시려면은 더보기란에 링크 들어가시면은 그 설문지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저한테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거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피드백 해드릴 거예요. 뭐 물려 계신 것도 좋고요. 최근에 매수했던 거 좋고요. 아니면 최근에 매도했던 것까지 제가 다 보고 여러분들한테 일 대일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서 뭐예요? 이거 공부하신 다음에 새롭게 주식에 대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이제 선물도 준비를 했어요. 자, 이 선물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자, 이제 단기적인 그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선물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그거예요. 여러분 지금 물려 계시는 종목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런 거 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물타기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물타기 할 때, 자, 예수금 필요하실 텐데 그 예수금을 만드시라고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물 받으셔서 물려 계시는 거 수익으로 전환하시라는 거니까 자, 이 선물도 꼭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를 공개합니다. 쉽게 말해서 로봇 관련주인데요. 엔비디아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하락 매집을 진행 후에 지금 추가 매집을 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상승 시 이백 퍼센트 상승 예상이라고 말씀드리지만 사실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거든요. 이게 매집을 오래 했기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분명하게 체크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거래량도 보시면 알겠지만 내려올 때도 잔파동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는 이 정도 거래량이 적게 나왔죠. 근데 바닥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지금 돌리고 있다. 즉 이 구간에 있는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장악하면서 들어왔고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 흔들기 구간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곧 상승 탄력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죠. 꼭 체크해 보시고 지금 못 잡으면 나중에 정말 후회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번에 얘를 보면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세 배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줘요. 올리면서 매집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시키면서 또 매집하고 공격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 두 번이 진행이 됐고 여기서 앞에 구간 잡아줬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뭐다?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자, 애초에 물량을 여기서 던진 거였으면 여기까지 절대 안 올라간다고요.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여기서부터는 또 일곱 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이것도 보세요. 자, 얘도 똑같죠. 공격형 매집 이후에 하락형 매집 똑같이 보여주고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전고점 구간에서 이제 물량을 장악해 주면서 자, 이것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주가가 강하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발 미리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 위에 있는 번호로 이제 추천이라고 남겨주시면 공유 드릴 거고, 이게 말씀드린 엔비디아 로봇 관련이란 말입니다. 자, 제가 지금 감히 예언하자면 로봇 관련 주가 다섯 배에서 여섯 배 폭등 나오는 종목들이 이제 곧 등장할 거예요. 지금 잡아가셔야 합니다. 나중에 잡아가시면 이제 좀 늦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추천이라고 남겨주시면 공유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